하나에어로스페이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하나에어로스페이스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하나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라인 형성하고 소폭 눌림이 나왔지만 최근에 다시금 장대 양봉을 출몰을 시키고 있어요. 거기에 거래대금들까지 명확하게 터지고 있는 부분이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이게 잠깐 빠졌다고 그리고 잠깐 올라왔다고 매도를 할지 말지 고민을 할 구간이 절대 아니라 지금은 여러분들 팩트를 보셔야 돼요. 일단 적정 주가의 조정 구간을 거쳐간 상황이고 조정 구간을 거친 뒤에 오늘 강하게 강대양봉을 보여줬다라는 부분들에 거래 대금까지 일단 실렸죠. 거래 대금이 실렸다라는 것은 지금 이 반등이 찐 반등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하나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자회사에 대한 모멘텀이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방산에 대한 대형 모멘텀까지도 붙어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제차 52주 신고가 라인을 성성을 시킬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지금 이 부진한 1분기 실적과는 반대로 외형 성장은 1분기 때 이미 증명을 한 상황이고요. 연간 폴란드향에 대한 물량이 인도 가이던스의 변함이 없기 때문에 2분기부터는 실적이 정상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루마니아의 자주포 도입 사업에서 이 K9 같은 경우가 독일과 페르키아를 제치고 수주 가능성을 굉장히 높은 상황이다 보니까. 최종 결과 발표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리트비아의 장갑차 도입 사업에서는 이 k 2 1이 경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어서 K9의 신규 도입이라든지 기존 운년국의 재구매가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천무와 레드백, 그리고 k 2 1의 이외 시장이 다수 존재를 한다는 거죠. 거기에 또 자회사의 하나 정밀 기계가 PC보너, SK하니스 쪽에 납품한다라는 공급 계약이 지금의 주가를 더더욱 위로 끌어올린다라는 거 이걸 여러분들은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결국 하나 에어로스페이스가 다시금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가 분명히 있어야겠죠. 첫 번째는 아래 거래대금입니다. 자, 주가가 쉬어가는 그렇게 크게 시세를 안 내던 구간에서도 중간중간 이렇게 빨간색 대금도 보이시죠. 분홍색 대금이라 이게 누군가가 매집 대금을 넣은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쭉 위로 올라가는 구간에서 확실하게 위로 터지면서 누군가가 돈을 엄청나게 썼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눌린 과정 보시면 대금 수요가 아래로 줄어들고 다시 반등이 나와준다는 거죠. 결국 우리가 알수 있는 부분들은 육포의 물량 자체가 전혀 나가지가 않았다는 게 팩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래 세력진이 여부예요. 빨간색이 하나 에어로스페이스를 지금 담아내고 있었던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인데, 누가 봐도 쉽게 눈으로만 봐도 여전히 들어와 있는 물량이 압도적으로 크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결국 매집 자체가 촘촘하게 잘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문득 드는 생각은, 아, 그럼 하나 에어로스페이스 지금 자리에서도 매수를 해도 되겠네라는 생각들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자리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시그널을 포착을 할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돌파 매매든 눌림목 매매든 결국 초입 자리를 잡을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렸었고, 최근에는 TS 트릴리온을 추천을 해드렸어요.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 은 현재 보시는 종목은 TS 트릴리온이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종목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일 보시는 것처럼 5월 28일 오후 1시에 제 발신번호 010-8077-4842번으로요. 저번주 저한테 신청을 남겨주신 분들이 485분이었습니다. 자, 한 분도 빠짐없이 깔끔하게 전부 다 문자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자 보시면은 TS 트릴리온 매수가 332원 부근, 목표가 445원 이상, 손절가 328원. 전부 다 적어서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자, 이때 이 화살표 신호가 뜬 구간이 5월 28일이에요. 자, 날짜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검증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5월 28일 화요일 정확하게 날짜, 표시까지 나와 있는 모습이죠. 자, TS 트릴리온 같은 경우는 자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최대 주주가 장내 매수를 한다라는 그 이슈가 부각이 돼가지고 결국에는 또 엄청난 장대 양봉을 이뤄낸 상태입니다. 워낙 주가가 또 많이 빠지기도 했어요. 고가 기준부터 쭉 그어서 보게 되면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고점 기준부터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정확하게 이 라인에서 돌파가 나와주려는 모습들을 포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관심 종목에 넣어뒀다가 정확하게 해당 화살표 신호를 제가 포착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략주로 제가 추천을 도와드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 주마다 제가 항상 관심 종목에 두고 있는 딱한 종목을 가격이랑 전부 다 전략을 잡아가지고 저번 주 신청 주신 분들의 한해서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저를 믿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지금 종목 추천 받고 계실 거고요. 아니면 에이, 뭐 이런 거. 사실 뭐 거짓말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솔직히 여러분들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이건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의도적으로 막 보내라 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다만 믿고 한번 속는 셈 치고 저한테 연락 주신다면은 그 연락 주신 게 우려가 아니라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성공을 할수 있고 수익을 볼수 있는 계기가 될 수가 있다 라는 점 이거 한번꼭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 수익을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 항상 물리기 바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도 여러분들 지체 없이요 다음 주도 공략주 무조건 나갑니다 그러니까 영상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나 아니면 여기 나와 있는 80774842제 개인 연락처로요 간단하게 숫자 3만 적으셔서 문자 한통 그냥 보내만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그 다음 주 공략주 역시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추천을 도와드릴 테니까 그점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이젓가를 잡는 방법 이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아마 머리는 알고 있는데 막상 실전 매매하게 되면 잘안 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그래서 제 차트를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시면 눈에 딱 들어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해당 빨간색 화살표 지표들이 눈에 다들 들어오실 겁니다. 해당 지표 같은 경우가 단기적이든 중기적이든 결국에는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주는 신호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 그 효과 보시는 것처럼 포착 이후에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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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등이 다 들어오죠. 효과도 굉장히 크다는 거 아마 이와 관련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이는 종목은요 한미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이 한미 반도체를 아마 올해 들어서 정말로 관심있게 안 보신 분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 이유는 이때가 언제입니까 작년이죠 작년 3월에 이때 바닥에 거의 한 15,000원, 13,000원, 뭐 정말로 밑에까지 빠지면은, 정말로 밑에까지 빠지면은 거의 한 1,000원대까지 있었던 이런 기업이에요. 자 그런데 무려 1년 만에 1 5 3 0 0원이라는 엄청난 대폭등을 일으킨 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올해 시장에서 투자하신 분들이라면은 한미반도체한 번쯤은 수익을 보려고 매수를 해보신 분들이 거의 많으실 겁니다. 거의 없을 정도일 겁니다. 아마 한미반도체를 매매를 안 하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만큼 내가 어떻게든 수익을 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떻게 해서든 뭐 이거를 좀 크게 수익을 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정말 잘못 진입해서 손실을 보고 나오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종목들 매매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뭐였을까요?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하나가 이 공통적으로 어려웠던 부분들 저가를 잡는 방법 그러니까 내가 매수하고 정말 며칠 못 가서 오랜 기간도 아니고 며칠 못 가서 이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 선침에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고 또 어디를 잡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정말 잘못 진입하면은 어? 한명 어드시 갑자기 위로 올라가네 하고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셨을 거고 아니 뭐 이런 자리 최근에 한미반도체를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로 뭐 지금 이런 고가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잘 가니까 수급이 끊기지가 않고 아니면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도 지금 매수해서 버티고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두려움에 떨면서. 자, 그래서 이게 가장 어려웠을 거고 또 우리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엇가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이것만 솔직히 잘 한다고 하게 되면은 주식시장에서 거의 돈을 잃는 이유는 정말 극히 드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내가 매수를 어느 시점에서 하냐에 따라 가지고 그 수익의 극대화도 분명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본론으로 들어가서 정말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자, 이겁니다. 테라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해당 화살표 자리들. 아마 이거 영상이 이거 차트가 좀 길게 펼쳐져 있어가지고 잘안 보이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좀 땡겨서 여기만 딱 보여드릴게요. 뭐 여기 바닥에서만 잡았어도 엄청나게 크게 수익을 봤을 테니까요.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화살표 신호가 떠있는 구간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상하게 이 구간이 뜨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급등, 급등, 급등 이렇게 급등이 들어오는 거 눈에 다들 보이실 거예요. 결국 이 신호가 우리의 적다를 잡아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도움을 줄게 지금 매수하는 타이밍이야 쉽게 말하면 이걸 알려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한미반도체를 딱 봤을 때 어? 화살표 신호가 들어와 있네? 그러면 여기서 한번 매수를 들어가 봐야겠다. 해서 매수를 들어갔다면은 내가 뭐 여기서 수익을 봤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이 턴을 놓쳤어. 그럼 여기 또 떴잖아요? 그럼 여기서 또 매수해서 이 정도 수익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나는 조금 더 수익을 볼래? 기다렸다가 이 정도 수익을 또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만 매수해도 얼마예요? 59,000원입니다. 59,000원. 여러분들이 59,000원에 매수했어도 약 107%가 나오네요. 고가 기준으로 봤을 때한109% 정도 나옵니다. 109% 정도. 자, 이 정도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먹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무려 언제죠? 이때가? 날짜가? 자, 이때가 날짜가 올해 2월 5일이에요. 화살표 신호가 딱 떴던 시점이. 2월 5일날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내가 어느 정도 반절 수익을 실현을 하고 시가에 내가 지정가로 뭐 매도를 걸어놨다 하게 되면뭐 떨어지면 어차피 손실 아니잖아요. 야, 그럼 2월 5일날 매수해서 고가를 찍었던 기준이 딱 2개월 걸렸어요. 4월 12일이거든요. 딱 2개월 만에 여러분들이 108%라는, 108%, 108 이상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 계좌에 찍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신호 하나만으로 이게 그렇게 여러분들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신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만 떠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길게 보면은 자이 바닥에서부터 굉장히 많이 떠 있어요. 자 그러면 정말 운이 좋게 여기서 매수해서 그냥 쭉 들고 갔다면 이것만 해도 수익이 여러분들 어마어마할 거예요. 지금 한번 보게 되면은 자, 쭉 그어서 고가 기준으로 딱 봤을 때요. 800%가 넘게 나오네요. 한890% 나옵니다. 이 구간까지가 말도 안 되는 이 수치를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증 드는 거, 어 이거 그럼 일봉에서밖에 안 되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봉도 되고요. 주봉에 떠 있죠. 월봉도 아, 월봉은 아직 안 떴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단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분봉에도 뜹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테로 포착 신호가 되는 화살표 신호들 보이시죠? 단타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상하게 이 화살표 신호만 뜨면 주가가 어떻게 돼요? 위로 다 급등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급등이. 이런 식으로. 단타도 여러분들 된다는 거고, 스윙도 된다는 거고, 중장기, 즉, 가치 투자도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수 있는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 신호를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좀 많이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이거 받아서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 앞전에는 없었던 그런 수익률도 지금 드시고 있다고 저한테 연락이 오시고요. 그리고 너무나도 감사하다라는 연락도 굉장히 많이 옵니다. 자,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무기 하나만 갖춰지는 게 이게 얼마나 여러분들 중요한지 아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쟁을 나갑니다. 전쟁을 해요. 자, 전쟁을 하는데 칼도 없어. 총도 없어. 어 총이 있는데 탄창, 탄을 안 가져왔어. 어떻게 돼요? 적군한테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무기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전쟁 나갈 땐 필수로 필요한 게 무기예요, 무기. 그게 뭐수루탄이될 수도 있고, 총이 될 수도 있고, 뭐가 될 수도 있고, 무수히 많잖아요. 그 중에 하나, 여러분들한테 결국 무기가 될수 있는 것, 이걸 갖추는 게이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제가 뭐 길게 이야기 해봤자, 여러분들도 지루하실 거고요. 이미 여러분들 눈으로 다 보셨을 거예요. 뜨면 어떤 식의 움직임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지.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 꼭 참고를 하셔야 되고, 영상 아래 여러분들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해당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다 체크를 해서 순차적으로 전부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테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문자 보냈다면 그대로 그냥 기다려 주시면 해당 화살표 수십 그대로 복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차트에 설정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해 드리게 되면요 HTS에서도 설정되고요 모바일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죠 MTS에서도 여러분들 설정된다는 거 이거 꼭참고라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요. 이런 다양한 혜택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받아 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해 드렸다시피 하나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가 하나 정밀 기계의 모멘텀과 플러스로 올해 2분기부터 방산에 대한 모멘텀이 부각이 될수 있는 시기이다 보니까 지금의 주가가 충분히 신고가를 재차 갱신할 수 있다라는 그런 수급적인 힘이 들어왔다라는 거꼭 확인을 하시고 지금 자리는 매도를 할게 아니라 홀딩을 더 이어가야 된다는 거 이것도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은 되겠습니다.